할머니의 뇌파가 당신의 개인정보를 팔린다면? 디지털 사회의 윤리적 재앙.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할머니의 뇌파가 당신의 개인정보를 팔린다면? 디지털 사회의 윤리적 재앙. 사랑하는 당신에게. 당신의 소중한 정신세계가 할머니의 뇌파를 통해 저 멀리 팔려나가는 상상해본 적 있나요? 어쩌면 이건 단순히 상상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디지털 사회에서 일어나는 뇌파 생체 실험이 우리를 어떻게 해치고 있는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우리 사회의 조직 스토킹이라는 기괴한 놀이입니다. 무리지어 몰려든 가해자들은 마치 어떤 특별한 사연이 있는 연인을 숨죽이며 그리워하는 짓궂은 아이들처럼 피해자를 따라다니며 자신의 우스꽝스러운 감정을 드러냅니다. 그들의 방식은 참으로 독특하죠. 우리는 특별한 관계야 라는 신념으로 선뜻 나서는 그들의 모습은 묘하게 웃음을 유발합니다. 가해자들은 주변에서 속삭입니다. 저 사람을 한 번 더 괴롭혀볼까? 라는 생각이 그리도 맛있나 봅니다. 공사장 소음에 묻혀서 비르면 안 들릴까요? 아니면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찰싹 소리 내며 그 대사를 던진 뒤 도망가죠. 마치 다 떨어질 것 같은 사랑을 느끼는 사람처럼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